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고백한 우리 참소망교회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께서 늘 함께 하시고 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높이며 증거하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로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대 예수는 그리스도고 예수가 그리스도고 예수만 그리스도, 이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 하나님, 우리가 정말 아버지여 아무도 우리를 당할 자 없고 해할 자 없고 하나님 정말 우리가 절대 하나님의 증인으로 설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언약을 붙잡고 나의 언약으로 잡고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기도하며 기다리며 또 믿음으로 고백하며 또 하나님 믿음으로 도전하는 일들이 우리가 늘 아버지여 부딪히는데 우리가 정말 아버지여 늘 우리의 영적상태, 우리의 영적인 문제, 우리의 정말 다른 것, 하나님보다도 더 강한 것, 하나님보다도 더 집착하는 것, 하나님 그런 것 있사옵니다. 우리 속에 있는 이 우상 정말로 우리가 찾아 정말 치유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의 영적상태, 우리의 영적 문제가 치유돼야 하나님 우리가 온전한 그리스도, 온전한 복음을 증거할 때 다른 사람들이 이 복음으로 살아날 줄 믿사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늘 우리의 영적상태 때문에 또 넘어지고 부딪히고 시험 들고 삐지고 하나님 누가 알아주지 않으면 토라지고 정말로 정말로 성경의 주인공들처럼 몇 년 동안 신앙생활 잘하는 것 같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늘 아버지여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찾지 않고 나 세상적인 것 이런 것 찾고 하나님을 떠나게 되고 그래서 재앙이 오고 또 고난이 오고 하나님 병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 이 언약으로 정말 구원받았으니 주님께서 이 언약이 절대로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참소망 교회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목사님과 중직자, 성도님들, 후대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형상에 함께하며 절대적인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정말로 아버지여 절대적인 하나님 그 복음의 여정을 갈 때 하나님께서 모든 걸 성취해 나가실 걸 믿고 우리 참소망교회 기도 제목이 있사옵니다. 하나님 여수 호남후대 세계복음화 정말로 이 언약 붙잡고 아버지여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모든 걸 이루어 나가 주시옵소서. 하나님 정말로 우리가 갈라디아 2장 20절이 안 되고 순간순간 우리의 혈기가 나오고 우리 것이 나옵니다. 주님 성령으로 우리를 다스려 주시고 정말 우리가 복음으로 단련되고 복음으로 저 훈련되어서 오직 복음의 사람답고 오직 복음의 사람이 되어서 후대 복음화도 정말 올바르게 제대로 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여수 복음화 아버지여 30주교회 또 아버지여 10구역을 놓고 또 하나님 5교구로 나누면서 이렇게 지교회 운동을 하고 있사옵니다. 또 우리가 각기 기능과 달란트가 다 다른데 이 기능이 시스템화가 되어서 정말로 전도운동 할 때 주님께서 이 발걸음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할 때 하나님 현장마다 갈급한 영혼들이 붙고 살려달라고 외치는 소리하며 정말로 저들이 하나님 만나기를 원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전도의 문을 여시고 제자의 문을 여시고 하나님 복음운동이 일어나며 가로막히는 모든 문이 열리고 경제의 문이 열려서 참으로 세계 복음화를 할 수 있도록 주님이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호남 복음화 동문순회 캠프 우리가 정말로 또 하나님 기도와 또 헌신으로 하나님 할 때 주님이 또 인도하시고 반드시 하나님 우리가 또 여수 복음화 호남 후대 복음화 할 때 또 아버지여 후대 복음화가 어린이집이 필요합니다. 이 어린이집이 정말로 아버지여 부지를 찾고 세울 때 하나님 우리가 아무것도 없고 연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 믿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아버지여 필요하면 하나님이 여시고 인도하실 줄 믿사옵니다. 그래서 정말로 아버지여 세계 복음화 반드시 하고 또 아버지여 다민족 복음화 살리기 위하여서 우리 교회가 또 많은 정말 훈련과 시스템을 준비하고 있사오니 우리 전교인들을 주님 축복하시고 서로가 정말로 아버지와 각기 다른 달란트를 가지고 전도운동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경의 인물들을 볼 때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 정말 교훈이 되어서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반석 같은 믿음을 붙잡고 주님 품에 가는 그날까지 오직 복음 운동하고 오직 전도 운동하며 주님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가 정말로 다시는 아버지여 어린아이 같은 수준이 되지 않고 정말로 아버지여 어른이 되어서 하나님 정말로 속히 시간이 없고 아버지여 정말로 하나님 달리는 그 시간을 아버지여 우리가 달려 따라가며 아버지여 우리가 정말 후대 복음화 이 세계 복음화를 준비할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과거에 매지 않고 현재 정말로 하나님 미래를 바라보며 준비하며 아버지여 미래의 작품을 남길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후 예배 또 우리 아버지여 귀한 목사님, 유 목사님을 통해서 말씀 받습니다.
유광수 목사님이 정말로 시대 세계 복음화하는 정말 귀한 목사님으로 아버지 어떠한 핍박과 환난과 어떠한 공격에도 아버지 넘어지지 않고 굳건하게 이 복음을 붙잡고 후대 복음화까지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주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귀한 목사님들, 교역자 목사님들, 사모님들 하나님 현장 현장 만남 만남마다 가는 곳곳마다 모든 기도 제목마다 주님께서 성취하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또 귀한 찬양대 아버지 이 후대들 하나님께서 찬양할 때 흑암이 무너지며 정말로 이 후대들이 이 올바른 언약을 붙잡고 자신이 정말 미래에 무엇을 준비하며 나아갈지 아버지여 다시 한번 늘 아버지 말씀으로 또 자신들을 비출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생각하는 모든 것을 우리에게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분, 날 마음속에 말씀이 뿌리 내리기를.